주인공이 리타를 만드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는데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 이상한가? <laughs> 아무튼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프롬님의 MakeU 뮤직비디오를 맡은 한지원 감독님의 멘티 박지현입니다. 친한 동기 언니들이 많이 참여했다는 얘기를 듣고 지원 자격을 보니까 학생이 아니어야 되고 이런 조건이 있어서 졸업하자마자 바로 지원해야지라고 학교 다닐 때부터 생각해서 그래서 졸업하자마자 지원하게 됐습니다. SF 드라마 장르의 애니메이션이고 스토리는 유조라는 캐릭터가 리타라는 연인 캐릭터를 잃은 후에 지구에서 우주로 떠나와서 리타를 그리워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캐릭터는 유조라는 캐릭터랑 리타 그리고 로봇 리타가 나오는데, 리타는 되게 생동감 있고 활발하고 뭔가 생명력이 느껴지는 그런 캐릭터로 디자인을 했고, 로봇 리타는 생긴 건 비슷한데 대비되게 좀 더 정적이고 차갑고 약간 생명력이 안 느껴지는 그런 톤을 써서 디자인을 했고, 유조는 리타를 관찰하는 그런 입장에서 좀 더 차분하고 리타보다 좀 정적인 그런 캐릭터로 설정했습니다. 슬픔과 행복이 좀 공존돼 있는 톤의 그런 노래라고 생각해서 주로 작업해왔던 좀 그리움이나 서정적인 그런 톤이랑 잘 맞을 것 같아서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배경이나 옷의 디자인적 요소가 좀 세련되게 표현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게 제일 크고, 제일 하이라이트 장면이 약간 되게 컷, 컷, 컷 빠르게 지나가면서 인서트도 약간 뜬금없는 뭐 식물의 잎사귀가 나온다든지 엄청 클로즈업으로 그런 걸 구상하고 있는데, 그런 게 안 해본 연출이어서 제일 신경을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 실제의 사실감이 있는 핏이나 재질이 좀 느껴지도록, 조금 장르적이긴 하지만 실제로 사람들이 조금 입을 법한 그런 느낌이 좀 나도록 그렇게 그리는데 좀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우주선 속 공간은 좀 도형적이고 되게 선명하고 깔끔한 품이 좀 잘 안 보이고, 지구는 좀 대비되게 좀 더 따뜻하고 포근한 색감을 쓰고, 또 식물도 되게 많이 배치하고 그래서 좀 더 친근하고 사람이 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해서 대비를 주려고 했습니다.
보통의 러닝타임이라면 담을 수 없는 내용을 좀 빨리 전환시켜서 보여줄 수 있는, 그리고 애니메이션의 뭐 morphing 기법이나 극적으로 되게 트랜지션 되는 거를 음악에 맞춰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되게 편안하고 감독님 작업실이 되게 분위기가 좋아서 저도 언젠가 이런 작업실을 구해서 작업해야지? 약간 이런 <laughs> 마음이 들게 하는 되게 자극받고 편안하고 좋습니다. 스스로의 기대치와 기준을 같이 높여주셔가지고 보통에 되게 몸부림치면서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기준이 되게 높아지는 느낌? 네.
지현님 같은 경우는 처음에 포트폴리오를 본 순간 사실 이분은 현업을 하셔도 되는 정도의 퀄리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완성도 있고 저와 작업을 같이 하시면 어떻게 합을 맞춰 나갈까? 이런 것들이 되게 기대도 됐고, 아, 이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같이 해보면 진짜 진짜 좋은 작품이 나오겠다 이런 욕심이 저도 개인적으로 생겨서 같이 함께 하게 된 멘티님이세요. 지금 이제 실사 스타일의 그림을 이제 하시는데 이 그림 스타일로 바꾸신 지가 얼마 안 됐는데도 되게 잘하시고 저도 그래서 같이 협업을 해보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드는 멘티님입니다. 끌어올려야 하는 부분? 어... 그 약간 그 <laughs> 글쎄 갑자기 약간 매서운 말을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인가요? <laughs> 갑자기 되게 좋은 말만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 되게 잘하시는데 아름다운 그림 이면의 어떤 의도적인 부분이 조금 더 섬세해지면 진짜 철학적으로 멋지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연출할 때도 이게 이거 왜 들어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거장이 되라. <laughs> 그래서 거장이 되어라.
처음에 계획했던 대로 원하는 방향성의 포폴로 쓸 수 있는 그런 작업물이 잘 나왔으면 좋겠고, 뮤비니까 그 아티스트분도 되게 만족하실 만한 그런 정서가 담기는 작업물이 나왔으면 좋겠고, 감독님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그런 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지금 품고 있어서 네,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네. <laughs>